There's a lot to see, a lot to do.
할렐루야, 아들 결혼 축하하고 엄마는 승혁이 엄마로 졸업이고 승혁이는 이제 세암이 신랑으로 시작이야. 너는 입학하는 거래. 행복한 정말 그런 결혼 생활이 되길 바래. 고맙고 사랑해.
승혁이, 세암이 결혼 축하하고 또 아, 서로 의견이 다를지라도 서로 배려하면서 함께 행복하고 또 멋지게 살았으면 좋겠어. 파이팅! 사랑한다.
사랑한다.
네.
아, 우리 일단 우리 사위 승혁이한테 어, 이렇게 기쁜 날 같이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고맙고 또 아이고 <laughs> 눈물 나요. 즐기면서 행복하게 건강하게 살았으면 좋겠다. 오래 신랑 신부들 축하한다.
한마디도 못했는데 사랑한다. 앞으로 지켜볼게. 알았지? 우리 딸도 사랑해.
마이크를 보고 먹어요.
우리 딸도 사랑해.
<laughs>
맛집을 좋아하는 아내를 위해 한 달에 한 번 이상 맛집을 찾아 함께 가겠습니다.
맛집을 찾아오면 별로라고 잔소리하지 않겠습니다.
사소한 것이라도 숨기는 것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사소한 거짓말도 하지 않겠습니다.
꿈이 많은 아내가 꿈을 펼칠 수 있도록 응원해 주겠습니다.
늘 성장할 수 있도록 응원해 주겠습니다.
나이가 들어 할아버지가 되어도 당신의 손을 잡고 다니겠습니다.
나이가 들어 할머니가 되어도 당신의 손을 잡고 다니겠습니다.
절대 한눈 팔지 않겠습니다.
언제나 당신 편이 되겠습니다.
세 가지. 첫째는 아내의 말을 잘 듣자. 예. No? Yes.
네.
Yes. 두 번째는 다툼이 있으면 내가 잘못했다고 먼저 사과하자.
네.
예? 세 번째는 부모님을 공경하자.
네.
Way back when I was a lonely soul, holding on to a heart so cold. Letting go is the only way to free myself from years of pain. You came to me like an ocean breeze, words So sweet, I thought I'd never see. Love like this is all I need. Never thought I'd be so free. Love like this is all I need. Never thought I'd be so free. Every time I look at you, you're looking back at me, my dear.
계속 갈게요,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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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갈게요.